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풍백입니다. 어, 제가 음, 지금 보이시나요? 이 기회오브? 이 기회오브, 그리고 정제오브, 이거뿐만 아니죠. 기회오브, 정제오브 총해서 지금 한 육천 개 정도 세트를 했어요. 네, 육천 개 세트고요. 요걸로 어떤 거 할 거냐면, 어, 일단 찬스는 어떤 건지 아시죠? 네. 아이템에다가, 그 일반 아이템에다가 찬스질을 하면 매직, 레어, 그리고 고유, 전설 등급까지 무작위로 뜨거든요. 근데 <laughs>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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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 그냥 고유만 띄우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샤퍼 베이스잖아요. 다 샤퍼 베이스 고유를 띄울 거예요. 샤퍼 베이스 고유를 띄우는 이유는, 자, 이거 영혼의 연막, 이 세팅을 하는 분들이 샤퍼 베이스 고유템을 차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아이템을 띄울 겁니다. 어, 보시면 지금 뭐 금색 버클러, 아찔이 거울이죠? 어, 가격대가 좀 있어요, 이것도. 그리고 어, 거신각반, 카옴의 근본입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죠. 그리고 쌍보석 반지, 냉기 번개저항, 형제의 부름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어요. 요거 제일 잘 팔리고 제일 만들기 어려워요. 그리고 사파이어 반지, 사파이어 반지 장작입니다. 십이 액짜리죠. 샤퍼 베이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반지에서 암살자 징표 뜰지 모르니까 징표를 이렇게 필터 걸어주고 갑니다. 내가 보여줄게. 샤프 베이스 성찰. 요거 샤프 베이스 성찰이에요. 보이죠? 자, 만든 거예요, 이것도.
자랑할 거다. <laughs> 자랑이다. 벌써 좀 느낌 오지 않나요? 졸라 안 뜰 것 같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굉장히 안 뜰 것 같다. 아, 세팅하시는 분 절반은 내가 먹여 살렸을걸? 진짜로. <laughs> 정말로. 이거는 소멸이 갈만한데요? 올레지랑 그 다음에 암직만 남겨도 팔릴만 할 것 같거든요? 음, 아마 그럴지도 몰라요. <laughs> 사천 개는 넘어야 돼요, 최소. 힘 그냥 요 그대로 팔게요. 여기서 힘까지는 안 지우고 어차피 크래프팅으로 붙는 것보다 지금 레비아탄으로 붙은 게 더 세니까 힘은 그대로 갖다가 팔겠습니다. 아니지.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laughs> 참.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왜냐면 전미가 세 개라서 힘을 무조건 지워야 돼요. 그래야지 다중이 들어가고 그래야지 접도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힘 지워야 돼요. 그냥 팔자. <laughs> 그냥 팔. 하, 음... 어? 범피 범피. 공격시 범피. 어, 이거 따로 빼놓자. 범피 아니었으면 내 고이템 만드는 거예요. 번개 피해 추가 공격시. 음, 삼 등급이긴 하지만 또 감전에 감전된 적에게 범피 추가 들어가서 쉼표에다가 쓸지도 모르겠다. 팔릴지 안 팔릴지는 좀 애매한데 그렇다고 무작정 없애기에는 조금 아쉬운 그런 정도?
야, 떴다! 오! <laughs> 이거 얼마라 그랬죠? 비싸요. 이십액 더 들어, 더 들어갈걸? 이십액보단 더, 더 셀걸? 가격이. 일단은 하나 띄웠고요. 결과물은 마지막에 다 쓰고 난 다음에 볼게요. 아, 뭐야, 또 떴네? 꿈조각? 샤퍼 베이스? 이거 얼마야? 샤퍼 베이스 꿈조각 이십 카오스. <laughs> 이십 카오스. 이게 다 실패물이죠, 이거? 장작 띄우려다가 다 실패한 거예요, 저거는. 그렇게까지 크게는 안 비싸요. 크래프팅으로 이십팔까지 붙는데, 어, 지금 붙은 게, 붙은 게, 이게 삼십오까지 붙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일 점 오 유효라고 보죠. 본다면. 따지자면. 아, 거울 하나 떴다.
빰빰빠밤. 또 하나 비었는데 이거 그냥 그대로 팔자. 이거 팔아도 돈은 되겠다. 생명력만 붙이면 만화재생이 애매하긴 한데 지울 수가 없어요. 접두 두 칸, 전미 세 칸이라서 요건 그대로 팔아야 돼. 생명력 붙여서. 주문 및 공격시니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생명력이 없잖아. 일단 요건 따로 빼놓을게요. 지금 전리품들. 그러니까 접두 한 칸 비잖아요. 덫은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자, 육천 개 정제오브 그리고 찬스오브 육천 개 다 털었습니다. 싹 털었죠. 지금 좀 아쉽네요. 이거 다 올리고 싶었는데. 자, 빼놓고 정제오브 결과물을 봅시다. 일단 십일회 암징했다가 어, 요런, 요런 반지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십일회 암징했다가 감점, 범피 추가, 공격시 범피 추가 반지 하나 만들었고요. 십일회 암징에 힘 붙은 반지 하나, 그리고 형제의 부름 하나 만들었고요. 스무 조각, 그 다음 십일회 암징에 냉저 붙은 반지, 어, 아찌리 거울 샤퍼 베이스. 제가 보기에 이거 다 하면 그래도 삼십 액자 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삼십 액자 넘을 거예요. 이게 사 액자, 삼 액자, 사 액자 팔리고, 요거, 요거 싸게 팔아, 봐봐. 사고 싶다잖아. 사고 싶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이십육 액자 들여서 시도를 했어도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삼십 액자를 넘게 팔릴 것 같은데? 여기 저걸로 오라고? <laughs> 어, 아, 이건 제가 나중에 저 경매장에다가 올려볼게요. <laughs> 아니, 제가 이거를 그 하나를 더 띄워놓은 게 있어요. 보시면 하나 더 있어. <laughs> 이거 있는데 나한테 찔러보는 거예요. 이거는 성찰이에요. 샤퍼 베이스. 아무튼 나름 그래도 이득은 조금은 봤다고 싶네요. 생각은. 이득은 좀 봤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여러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한 최소한 오백짜리 이상 이득 본 것 같아요. 알았죠? <laughs> 인간 왜 그럴까? 몰라.